新年快乐！
新年快乐，
祝大家恭喜发财！
身体健康，万事如意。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출퇴근길에 신나는 동반자 우주 최강 DOP Chinese number one 팟캐스트 and 유튜브 방송 중국어로 만취인차이나 지금 시작합니다.
와! <laughs> 네.
안녕하세요. 엄청난 상상 초월 천하제일 중국어 엄상천입니다. 여러분 저 예뻐요? 我漂亮吗?
好漂亮。
<laughs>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죠.
네, 大家好，越看越喜欢的朋友，白猫입니다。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선생님도 新年快乐。
祝你新年快乐，事事如意，心想事成。
<laughs> 왜 이렇게 많이 나? 六六大顺。
여러 가지 인사들이 있습니다. 또 六六大顺，七星高照, 예, 八方来财，九九同心。
음, 一帆顺风。네, 一帆风顺。
对呀. 자, 여러분 올해는 무슨 해입니까?
돼지입니다, 돼지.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이 돼지의 복을 많이 가져가십시오.
네, 얼른 기운 받으세요. 야, 야, 야.
빵빵빵. 너무 예쁘네요.
귀엽죠?
제 선물인가요?
아니요,
아니군요.
这是我的.
돼지띠세요?
네.
우리 누나가 72년 돼지띠입니다. <laughs> 아, 죄송합니다.
어, 71년, 네, 72년이 아니라 71년.
71년이 돼지띠죠? 71년이 돼지띠입니다. 헷갈렸습니다. 근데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우리 돼지는 복을 받으라고 이렇게 가운데 잘 보이는 곳에 들고, 네, 들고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들고. <laughs>
아, 이렇게 둘까요?
머리만 보이네요.
자, 머리는 살짝 보이니까요. 중간중간 찬조 출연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새해가 밝았습니다. 올 한 해도 여러분들 원하시는 것 다 소원 성취하시고 무엇보다도 2019년은 꼭 건강하셔야 됩니다.
네. 그렇죠.
네, 첫째는 건강, 둘째는 恭喜发财 돈 많이 버시고요.
건강.
셋째는 努力学习열심히 공부를 왜 하는 걸까요?
努力学习. <laughs>
그렇죠. 如愿以偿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을 꼭 얻기 위해서 열심히 공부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 열심히 하는 중국어 방송에 중국어 공부에 우리 만취인 차이나가 조금이나마 미력이나마 큰 도움이 되고 미력이나마 큰 도움이 되고 형용모순이네요. 미력이나마 큰 도움이 될 수 있다. 우리가 미력을 못했지만 여러분들에게 큰 도움이 되고 더 재미를 줄 수 있는 그런 방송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바이마오님도 한번 올해 1년 한번 얘기 한번 해주시죠.
너무 그건 준비를 못했는데.
그렇습니다.
<laughs>
올 한 해 우리 방송 많이 출연해 주실 거죠?
아, 네. 열심히 노력해서 나올 수 있도록 하고요. 여러분들 계획이 참 중요한 거 아시죠?
그럼요.
아마 1월 1일 되면 모두들 새해, 신년 계획을 많이 짜실 것 같은데 제가 볼 때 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시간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시간.
시간을 잘 쓰는 사람이 참 승리할 수 있는 인생의 승리? 성공할 수 있는 제일 중요한 게 아닌가 싶어서요. 좋은 문구를 또 하나 준비했습니다.
아, 문구 하나 소개해주고 시작하시죠.
네.
放弃时间的人，时间也会放弃他。 멋있지 않나요?
시간을 버린 사람은, 시간을 낭비한 사람은 시간도 그를 버린다.
시간도 그를 버린다. 네.
좋은 표현이네요.
셰익스피어가 얘기한 말입니다.
아, 아침부터 莎士比亚的名言名句莎士比亚라고 합니다.
네. 对啊. 네, 맞아요.
셰익스피어는 莎士比亚。放弃时间的人会被时间放弃掉。
对啊.
시간을 버린 사람은 시간에게 버림당합니다.
네, 그러니까 시간이 또 1년 금방 지나갔잖아요.
자, 여러분, 우리 시간이 막 지나고 있으니까 하나 더 있나요?
네. 아니요. 그러니까 여러분 열심히 시간을 잘 배분해서 쓰시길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여러분 준비되셨죠? 그럼 오늘은 바로 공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월 1일부터 열심히 하는 방송 만취인차이나밖에 없습니다. 酒鬼朋友们准备好了吗？
准备好啦。
다 같이 한번 외쳐볼게요. 往前冲!
총!
자, 오늘은 386입니다.
오, 386.
386이죠? 386. 386인데요. 자, 어제 했던 내용의 연결선이죠.
네.
사실 어제라고 해도 되고 작년에 했던 표현의 연결선상인데요.
음,
忘恩负义 어제 제가 한번 딱 언급했죠.
네.
以怨报德 원한으로서 덕을 갚다라고 해서 以怨报德인데 그거랑 비슷한 말이 忘恩负义. 忘 까먹었어요. 恩 은이 뭐예요?
네.
은혜. 忘恩负 배반했어.
음.
义 의리를 忘恩负义 이거 진짜 많이 씁니다. 제가 예전에 우리 짠짠 라오씨한테도 제가 좀 삐지면 속이 좁거든요. 그래서 짠짠 라오씨한테도 你怎么不知道感恩呢？真是忘恩负义呀！ 딱 이렇게 하면 짠짠 라오씨가 오 이렇게 하면서 오
아, 뭔지 알 것 같아요. 어떤 표정. <laughs> 눈 동그랗게 뜨고.
우리 귀여운 짠짠 라오씨가 그랬어.
음,
조금 내가 여기 너 말고 누가 있어? 막 그러면서 참 재밌게 놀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네.
방금 제가 했던 그 예문, 넌 왜 감사할 줄 모르니? 정말 배은망덕하구나. 한번 읽어주세요.
你怎么不知道感恩呢？真是忘恩负义。
你怎么不知道感恩呢？真是忘恩负义。
음,
忘恩负义。你怎么 너 어째서 不知道感恩呢？感恩이라는 말은 원래 저기 북방보다는 남방 쪽에서 많이 쓰던 표현이에요. 중국 남방이라든지 중화권 있죠. 이런 데서 많이 쓰고 심지어는 베트남어 같은 경우도 cảm ơn이라고 하면 이게 인사말이래요.
네. 음,
발음은 뭐 비슷할 거예요. Cảm ơn, cảm ơn 이렇게 하는데 感恩이라는 표현을 많이 씁니다.
네.
그래서 이게 이제 전국적으로 이제 유행을 하다 보니까 남북이 없잖아요. 요즘에는 전 세계가 글로벌 시대니까.
음,
그래서 그 말을 쓴 거예요. 你怎么不知道感恩呢？ 너 왜 고마울 줄 몰라? 真是忘恩负义啊. 그래서 올 1년 한 해도 우리 주변 사람들과 날 도와주고 챙겨주는 고마운 분들에게 항상 이렇게 감사하는 마음을 안고 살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되면 좋겠습니다.
그쵸.
저부터 일단 열심히 하겠습니다.
모든 마음속의 미움은 다 버리고 이제 새로운 마음으로 다 감사하고 살겠습니다.
음. 네.
자,
그 말은 꾸준히 해야 되겠지요? 그 마음은 꾸준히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387은 뭡니까?
꾸준히 하다, 계속 노력하다. 持之以恒.
持之以恒.
네.
持之以恒이라는 말은요. 持란 단어는 뭐죠?
坚持的持.
坚持对呀，坚坚坚坚坚持坚持 꾸준히 하다, 견지하다는 말이죠.
지속하다.
그리고 그 뒤에는 갈지자 있잖아요. 자, 여러분 이 갈지자가 세 가지 뜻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무엇 무엇의, 무엇 무엇의, 그래서 blah blah 之一라고 하면 그것 중에 하나라는 뜻이 하나 있고요. 두 번째는 뭐가 있냐면 그것이라는 뜻이 있어요. 대명사로 그것.
음,
持之에서 之가 바로 그것이에요. 그것을 지속해야 된다. 그리고 세 번째 뜻은 뭐가 있냐면 1월 1일 시청자 퀴즈입니다. 뭔지 아시겠어요, 여러분? 아, 퀴즈 안 할게요.
맞아요.
갈지자니까 옛날 고문에서는 가다라는 말도 있죠. 네.
음,
자, 근데 여기서는 두 번째 뜻으로 그 무슨 뜻? 그것.
그것.
그래서 持之以恒이란 단어는 이가 무엇무엇으로, 그 다음에 恒이라는 것은 항구적이다, 영원하다.
음.
그래서 영원함으로 그것을 계속해야 된다 라는 문구의 성어입니다. 持之以恒 점, 점, 점. 예문해 주세요.
네. 学习上没有什么秘诀，只有不懈努力，持之以恒，才能取得好成绩。
学习上 우리 공부에서는요. 뭐 사실 공부뿐만 아니라 다른 것도 마찬가지겠지만 没有什么秘诀，没有什么 별게 없어요.
맞아요. 네.
秘密秘诀秘诀 비결.
비결.
没有什么秘诀 비결이 없어.
음.
只有 오로지 不懈努力 끊임없는 쉬지 않는 노력만이 있어야지만. 그리고 또 뭐가 오늘의 표현이죠.
持.
持之以恒 꾸준히 해야지만 才能取得好成绩才能取得好成绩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습니다. 바로 이런 문장이 됩니다.
네.
이게 우리가 의도해서 순서를 맞춘 게 아닌데 어떻게 1월 1일 첫날 이렇게 좋은 문장이 딱 걸렸네요.
음, 음. 딱 맞춰졌네요. 네.
진짜 우리 모두 다 같이 소리내서 오늘 딱 10번만 이 문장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그쵸?
네.
자, 오늘 1월 1일 첫날 방송은 길게 하면 여러분들이 좀 지칠 수 있기 때문에 요 정도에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요 두 가지 표현 꼭 마음에 새기시고요.
네.
우리는 또 내일 1월 2일 날 오늘 못한 이야기 또 계속 이어서 하고 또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만취 단골 표현 기억하시죠? 坚持到底就是胜利.
对呀.
끝까지 해야지 승리한다.
맞습니다. 贵在坚持. 자, 여러분 그러면 내일 뵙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明天见. 바이바이.
바이바이.